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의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간절히 간절히 애절하게 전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지극히 사랑하고 돌아오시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킨다 했습니다. 꼭 구원받으.